2025년 1월 SCHD, S&P500, 나스닥100 ETF 배당금 현황이 어떤지 알아봤습니다. 첫 번째는 미국 직투 SCHD, SPLG, QQQM ETF 1월 배당금 현황입니다. 미국 직투 ETF는 전부 분기 배당으로 1월 배당금은 없습니다. 두 번째는 국내 상장 SCHD를 추종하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 운용사별 25년 1월 배당금 현황입니다. 세 번째는 국내 상장 미국 S&P500 ETF 운용사별 25년 1월 배당금 현황입니다. 네 번째는 국내 상장 미국 나스닥100 ETF 운용사별 25년 1월 배당금 현황입니다. 다섯 번째는 제가 번외로 투자하고 있는 국내판 인도 관련 ETF 25년 1월 배당금 현황입니다. SCHD, S&P500, 나스닥100 ETF 배당금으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모두 성투하세요.